네, 먼저 서서 인사드리고 네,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네. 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달수입니다. 날씨도 이렇게 추워졌는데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도 조금 전에 영화를 봤는데 누구보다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보기 전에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영화를 보고 나니까 약 한 3년 전에 고생하셨던 우리 배우분들 또 감독님, 여러 스태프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솔직히 아마 영화가 개봉 되지 못했다면, 물론 날짜는 조금 남았습니다만, 저는 아마 평생 마음의 짐을 아마 참 들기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영화에서 이렇게 보여지듯이 가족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저도 이제 그동안에 거제도에서 우리 저희 가족들하고 농사를 짓고 그렇게 살았는데, 그분들이 항상 옆에 늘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할까 봐. 그래서 단순한 생각을 하려고, 그래서 농사를 지었던 것 같고, 가능하면 단순하게 생각하면서 살자. 그리고 언젠가는 이 영화가 개봉될 날만 제가 기도하면서 그렇게 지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더군요. 행운이 있고 불행이 있고 그리고 다행이 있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정말 감사하고 너무 다행스럽게 앞으로 개봉 날짜가 정해져 가지고 제 소회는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평생 <laughs> 짊어지고 갈 이런 짐을 그래도 물론 좀 늦춰지고 시기도 별로 안 좋고 하지만 조금이나마 덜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다행스럽게 그리고 감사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독립영화는 정말 간만에, 그러니까 <laughs> 아침 9시에 나가가지고 새벽 1시까지 촬영을 한 하루도 안 쉬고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찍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힘든 줄 모르겠고, 예, 재밌게 잘 찍었고, 향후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예. 정말 어떻게 보면 빛을 못 볼 뻔했던 영화인데 다시 한 번 더, 예, 제가 스태프분들하고 우리 배우분들한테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부디 우리 이웃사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택 격리된 정치인 출신의 아버지 역의 유식 역의 이제 오달수 씨 입장해서 먼저 좌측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바라봐 주시고요. 네, 여기. 그리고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네, 그리고 우측 한번 바라보겠습니다.